자, 얼른 오세요, 얼른.
이야, 왼손, 오른손.
자, 이거는 제 혼자, 얼른 와, 얼른 와.
저쪽에는 부처님 얼굴이, 부처님 얼굴이고, 이건 소, 부처님 손이라는 얘기네.
말 안 듣네. 얼른 오세요. 어, 얼른 오세요.
야,
저 산을 보라는 이야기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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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진짜 그렇네요.
얼른 오세요. 얼른 와요.
저 밑에는 부처님 발이고, 저.
가운데 뭐
아, 손입니다, 손.
부의장 얼른 와.
왼손, 오른손.
부의장 얼른 와.
여기 말고.
아, 그런, 저, 다리인갑네, 다리.
여기가 어, 대흥사 일주문을 우리가 지냈습니다. 요산 보이죠?
예, 예,
부처님 얼굴이고요. 그 다음이 손을 두 개 포개고 있고, 그 다음이 부처님 발입니다.
예.
이 아미타 부처님의 형상이 있는 국보적인 도량이다, 이런 걸 자랑하려고 하는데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뒷면을 보십시오.
저 또 우리 마누라도 갖고 있는 거는
인생이 무엇이냐?
야,
생야 일편 부흥기.
한 조각,
일생이라는 게 구름 하나 생겼다가 지는 거다.
한 조각이
죽음이란 무엇이냐? 구름 생겼다가 지는 게 죽음이다. 뜬구름 같은 본래 실체가 없는 것이고, 죽고 사는 것은 모두 그와 같은 것이다. 우리가 산다는 게 뭐냐는 거죠. 이 쓴 사람이 누구냐? 서산대사가 해탈시예요. 이걸 어디서 썼느냐? 우리가 이걸 이야기해야 돼요. 이걸 어디서 서산대사 썼느냐? 화개 쓴 것이거든요.
와,
제가 전부 이걸 떠들더니 이 사람들이 이걸 저 가운데 일주문에 딱 가운데에 있었는데 옮겼네.
야,
시월 달에, 아, 저, 저, 지난번에 왔을 때까지 저기 딱 있었는데, 그래서 서산대사 해탈 이 시는 화개 쓴 시입니다. 화개서. 화개 쓴 시예요. 삶이란 무엇이냐? 구름이 하나 생겼다가 지는 거고, 죽음이 뭐냐? 생겼던 구름이 없어지는 것이다. 뜬구름은 본래 생겼다가 없어지고 실체도 없는 건데, 죽고 살고 하는 것은 전부 그와 같다. 서산대사가 도를 깨치고 읊은 시입니다. 화개서 쓴 시예요.
화개가 아니면 저런 시가 안 나오지.
아, <laughs> 박수! 최고의 명언이다, 최고. 자, 갑시다. 갑시다. 최고의 명언입니다.